바람직한 인터넷 윤리 문화, 생활 속 건전한 인터넷 문화 만들기. 지금부터 방송통신위원회와 오상진이 함께 알려드립니다.
야, 너 어디 가냐? 나 데이터 없는데. 야, 좀 줘봐.
나도 데이터 없는데.
잠깐만요. 인터넷을 통한 갈취 행위, 단순한 사이버 학교 폭력을 넘어선 절도 행위입니다. 잠깐만요. 단체 채팅방에서의 언어 폭력은 또 다른 폭력과 피해를 부릅니다. 잠깐만요. 불법은 그만. 안전한 사이트와 정직한 게임이 우리가 사랑하는 스포츠를 더욱 깨끗하게 하죠.
자, 오늘은 여기서 신나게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많이 부탁드리고요. 따라오시죠. 자, 출발해 볼까요?
잠깐만요. 자극적인 컨텐츠의 유혹, 비제이가 지켜야 될 선이 아닐까요? 선을 지키는 인터넷 방송, 더욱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인터넷은 국적을 초월하여 소통하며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언제 어디에서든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며 교육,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문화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듯 인터넷 공간은 살아 숨쉬는 생동감 있는 공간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터넷 공간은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가볍게 생각해온 여러분의 인터넷 이용 습관, 나 또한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생활 속 작은 변화가 건강한 사이버 공간을 만듭니다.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 방송통신위원회와 함께 만들어갑니다.